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청소이수학의 김용준 선생님입니다. 오늘 학생은 바로 안대순 씨입니다. 안대순 씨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안대순입니다.
안대순입니다.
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제가 안대순 씨한테 말씀드린 대로 방정식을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 어려운 걸요?
안대순 씨, 방정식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잘 모릅니다.
방정식, 방정식. 네, 네. 안대순 씨, 방정식입니다. 오늘 글자 보이세요?
보입니다.
방정식입니다. 자, 안대순 씨, 혹시 구구단을 아십니까?
압니다.
구구단은 다 아십니까?
다 알지만 갑자기 물어보면 생각을 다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워밍업으로, 워밍업이라는 거는 뭔지 아시죠? 워밍업으로 구구단을 간단하게 한번 외워볼까요? 안대순 씨, 2단 시작해 주시죠.
2, 2는 4, 2, 4, 2, 1은 2, 2, 2는 4, 2, 3은 6, 2, 4, 8, 2, 5, 10, 2, 6, 12, 2, 7, 2, 14, 2, 8, 2, 16, 2, 9, 18.
2, 1부터. 2, 9, 2 곱하기 10도 아세요, 혹시?
2 곱하기 10?
네.
2 곱하기 10이 몇입니까?
20입니다.
아, 20입니까?
네. 자, 그건 냅두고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한번 말을 해볼게요. 2랑 어떤 수를 곱했어요. 2랑 어떤 수를 곱해서 그 수가 6이 됐대요. 그죠?
2에다가 3이요.
그러니까 2에다가 지금 이 김영준 선생님이 얘기한 2에다가 곱하기 어떤 수, 그죠? 우리가 구구단이라고 하면 이 곱셈이거든요. 곱셈. 응? 곱셈 기호입니다. 이게. 네. 곱셈 기호. 자, 덧셈 기호는 이렇게 플러스 십자가. 뺄셈 기호는 이렇게 마이너스. 곱셈 기호는 이렇게 X자. 나눗셈 기호는 이 뺄셈에다가 이렇게 위에 점점, 이거를 우리가 나눗셈 기호라고 합니다.
나눗셈.
그죠? 덧셈,
네.
덧셈. 그리고 얘는 뺄셈, 뺄셈. 얘는 뭐라고요?
곱셈.
곱셈.
얘는 뭐게요?
나눌셈.
나눌셈이 <laughs> 아니라 나누셈.
그러니까 나누는 거, 나누는.
나눌셈이 아니라고요. <laughs> 아주 나누는 셈, 나누셈.
<laughs> 나누는 셈.
나눌셈 띡 아닙니다. 나눌셈 아닙니다. 나눌셈 아니야. 그죠? 나눌셈 띡 네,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곱셈 얘 가지고 우리가 빨리 계산할 수 있게 만든 게 바로 구구단이었죠. 그죠? 얘를 가지고 만든 게 구구단입니다. 구구단. 구구단 안에 참 많은 게 있어요. 그런 건 이제 천천히 하도록 하고, 자, 해볼게요. 2에다가 어떤 수를 곱해서 걔가 6이 됐대요. 그죠?
3이요.
똑똑하십니다. 자, 이 어떤 수는 우리가 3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걸 이제 초등수학이나 중등수학에서는 어떻게 얘를 표현을 하냐면, 수학은 표현이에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 상식적인 것들을 표현하는 겁니다. 어떤 걸로? 수학적인 용어, 기호로. 아시겠죠? 자, 2에 어떤 수를 곱했다? 3이었어. 답. 자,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수학적으로 나타내냐면, 초등학교 때는 2 곱하기 네모는 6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이제 중학교 1학년 때 드디어 방정식이라는 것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음, 아,
2 곱하기 x는 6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음,
얘를 우리가 <clears throat> x예요. x.
음, 음.
x. x. 우리 혹시 예전에 엑스맨이라는 그 TV 프로 보신 적 있나요?
봤습니다.
봤지요? SBS에서 한 엑스맨. 엑스맨은 정체를 알아요, 몰라요?
모릅니다.
모르죠. 모르는 애예요. 모르는 애.
음,
모르는 애. 모르는 녀석. 모르는 녀석. 이 모르는 녀석의 정체를 밝히는 게 우리가 바로 방정식을 푼다라는 거예요.
음,
알겠습니까? 그럼 방정식이 뭐냐면 결국 그냥 x가 있는 식인 겁니다.
음,
아시겠어요? X가 있는 식, x가 있는 식. 이게 바로 방정식인 거예요.
음,
이미, 그러니까 안대순 씨는 방정식을 이미 알고 계세요, 사실은. 그죠? 자, 안대순 씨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물건의 가격이 지금 저기 지우개 좀 주실래요? 자, 지우개로.
자, 안대순 씨 시장 가보셨죠?
수시로 갑니다.
<laughs> 수시로 가시죠. 자, 수시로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자, 물건의 가격이 1,000원이에요. 자, 물건의 가격이 1,000원. 1,000원짜리를 몇 개를 사야지 지금 안대순 씨가 10,000원이 있어요. 10,000원이. 자, 몇 개 살 수 있을까요?
1,000원짜리를? 1,000원짜리를 10개요.
10개 살 수 있죠. 10개. 맞죠? 그럼 안대순 씨가 지금 한 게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1000 곱하기 네모는 만을 푸신 거예요. 네모 대신에 우리가 쓸 수 있는 문자가 바로 아까 10이 아니라 곱하기 아니라 텔레비전 프로그램 X, 그죠?
10 곱하기. 아, X.
얘가 X였던 거야. X. 아시겠어요? X. 1000X는 만을 푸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야. 아무것도 아닌 거야. 아시겠어요? 1000X는 만, X는 10. 그죠? 자, 안대수 씨 잘 하시는 구구단을 가지고 같이 한번 해볼게요. 구구단. 자, 이제 X라는 문자가 조금 이해가 되죠? 어려운 게 아니었다. 자, 해봅시다. 6X는 36이래요. X는?
아, 6이요.
아, 똑똑하십니다. X는 6. 잘하셨습니다. 자, 5X는 40이래요. X는?
6이요.
아니에요.
아, 5, 5, 5, 막히네.
괜찮습니다.
5, 4,
4 아니고 비슷했어. 오, 천천히 하세요. 5, 1은 5부터. 안대수 씨는 지금 손가락으로 세고 계십니다.
5, 8.
네, 맞습니다.
아,
잘하셨습니다. 자, 4x는 4x 얼마일까? 20 하겠습니다. 자, x는 얼마일까요? X는
5.
아유, 잘하셨습니다. 좀 어려운 거 7단 해도 됩니까?
아니, 너무 이렇게 진도를 빨리 나가지 마십시오. 7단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런 건 좀 다음에 하고, 자, 방정식이 뭐라고요?
뭘 그렇게
이번 시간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방정식이라는 게 뭐라고요?
곱하기.
에이, 곱하기가 아니라 모르는 녀석이 있는 거.
X.
X가 있는 거. X가 있는 식.
그러니까 방정식은 X가 있는 식.
X는 우리가 뭐라고 표현한다? 미지수. 모르는 녀석.
미지수.
모르는 거. 우리 미지의 영역 이런 말 들어봤죠? 그죠? 미지의 세계 이런 말 들어봤죠? 모른다. 안대수 씨 한자를 잘 하시니까 미지수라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냐면 숫자는 그냥 숫자, 수학할 때 숫자, 숫자. 자, 지자, 알지자. 맞죠? 알지자. 이거는 아니, 아니 밀자. 아니 미자. 아니다 이런 의미예요. 아니다. 자, 아니다. 자, 안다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모르는 녀석이 바로 X예요. 아시겠어요? 모르는 녀석이 X. 그래서 X가 있는 식을 우리가 방정식이라고 하고 아주 간단한 형태의 방정식을 풀어봤는데 실제로 이렇게 간단한 형태의 방정식은 우리가 생활 속에서 사실은 정말로 많이 쓰고 있다는 거죠. 자, 안대수 씨, 제가 물어볼게요. 세상에 수학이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수학은 필요합니다.
네, 필요하시죠? 시장에서 아까 해봤잖아요. 1,000원짜리 몇 개를 사야지 내가 10,000원이 될까 했더니 안대순 씨가 바로 이 문제를 맞히셨습니다. 바로 수학의 원리인 거죠. 그죠? 자, 오늘은 아주 간단한 형태의 방정식 함께 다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대순 씨, 시청자들을 위해서 인사해 주시죠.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